안녕하세요, 도레입니다. 자, 오늘은 노트북을 소개해볼까 합니다. 아, 물론 지금 제 앞에는 없지만 요즘 노트북들 굉장히 좋은 게 많이 나왔죠. 그 중에서 제가 신제품을 몇 개 찾아보니까 어? 눈에 띄는 게 있더라고요. 바로 인텔 십 세대 CPU를 탑재한 노트북들이죠. 스펙 시트를 통해서 분석을 하고 그리고서 여러분들에게 하나씩 말씀을 드리는 뭐 그런 시간을 가져볼까 해요. 어, 제가 찾아보니까 한 네 개에서 다섯 개 정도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가격은 오십만 원 중반에서 칠십만 원 중반 정도에 되는 노트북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하면 어, 뭐 좋아하시겠죠. <laughs> 자, 그럼 오늘 영상도 지체하지 말고 하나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준비가 되셨나요? 그럼 지금 바로 Let's get it! 일단 몇 가지를 소개하기에 앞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먼저 말씀드릴 사항들이 있습니다. 일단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모델은 i5 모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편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i5 모델이 탑재된 노트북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인텔의 i5 십 세대 모델은 두 가지의 버전이 있습니다. 하나는 아이스레이크, 또 하나는 코멧레이크인데요. 어, 뭐랄까 이걸 좀 디테일하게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면 당연히 어려워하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쉽게 말씀드릴게요. 코멧레이크는 기존의 구 세대 개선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존의 십사 나노미터를 더욱 최적화해서 생산성, 그러니까 성능이죠. 이 생산성에 포커스를 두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아이스레이크는 십 나노미터의 최신 공정입니다. 그리고 내장 그래픽의 효율도 굉장히 많이 좋아졌고요. 최적화, 전력 효율에 포커스를 맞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럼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첫 번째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노트북은 레노버의 아이디어 패드 에스 일사오입니다. 아이스레이크의 CPU가 들어갔고요. base clock은 일 점 일 기가헤르츠, boost clock은 삼 점 칠 기가헤르츠, 그리고 내장 그래픽은 인텔의 아이리스 플러스 그래픽스가 들어갔습니다. 디스플레이는 풀에이치디 십사 인치, 조금 아쉽게도 티엔 패널이고요. 대신에 anti-glare가 들어갔고 힌지 같은 경우는 백팔십 도까지 젖혀진다고 해요. 그리고 램은 디디알포 사 기가바이트가 온보드로 들어가 있고, 그리고 추가 확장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저장 장치는 엔브이엠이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조금 아쉽긴 하죠. 그리고 무게는 일 점 육 킬로그램, 배터리는 제조사 기준으로 여섯 시간이 간다고 하네요. 음, 조금 짧은 편이죠. 그리고 포트 같은 경우는 뭐 무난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뭐 이 가격대에서 볼 수 있는 포트긴 한데 뭐 개인적으로 타입씨가 없는 거는 조금 아쉽네요. 그리고 컬러는 두 가지, 그레이와 블랙을 선택할 수가 있고요. 가격은 오십삼만 구천 원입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레노버 아이디어 패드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자, 두 번째는 HP의 십사 에스입니다. 자, CPU는 제가 전에 소개해드린 레노버와 똑같습니다. 하지만 코어 clock이 조금 다른데요. base clock이 일 점 영 기가헤르츠고요. boost clock이 삼 점 육 기가헤르츠입니다.
어, 조금 다운된 모습이죠. 그리고 내장 그래픽은 인텔의 유에이치디 그래픽스, 그리고 디스플레이는 풀에이치디 십사 인치, 그리고 아이피에스 패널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어, 아이피에스 패널이기 때문에 어, 시야각은 굉장히 좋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램 역시도 디디알포 사 기가바이트가 온보드로 들어가 있고 추가 확장이 가능하도록 설계가 되었고요. 그리고 저장 장치는 엔브이엠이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가 들어갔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레노버보다는 조금 더 많은 용량을 쓸 수가 있겠죠. 그리고 무게는 조금 더 가벼운 일 점 사삼 킬로그램입니다. 그리고 배터리도 제조사 기준으로 약 십이 점 오 시간이 간다고 하네요. 어, 뭐 이 정도면은 꽤나 많이 간다고 할 수가 있죠. 자, 그리고 포트 같은 경우도 뭐 굉장히 무난합니다. 뭐 제가 아까 말씀드린 타입씨도 들어가 있고 그 외에 뭐 유에스비 삼 점 일도 두 개가 있기 때문에 뭐 포트 구성에 대해서 크게 제가 뭐 불만을 표할 건 없을 것 같아요. 뭐 가격이 가격인지라 뭐 이 정도면 만족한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컬러 같은 경우는 화이트 단일로만 돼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은 오십육만 구천 원입니다. 음, 이제 오십만 원 중반대가 조금 넘어간 금액이죠. 자, 그리고서 세 번째는 에이서의 아스파이어 모델입니다. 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굉장히 유명한 모델이죠. 가성비로. 자, CPU 같은 경우는 코멧레이크가 들어갔습니다. base clock은 일 점 육 기가헤르츠, boost clock은 무려 사 점 이 기가헤르츠라고 하네요. 그리고 그래픽은 뭐 인텔의 유에이치디 그래픽스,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풀에이치디의 십사 인치 아이피에스 패널이 들어갔습니다. 뭐 역시 시야각이 되게 좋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램도 똑같습니다. 디디알포에 사 기가바이트가 온보드로 들어가 있고 추가 확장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저장 장치는 조금 아쉽네요. 엔브이엠이 백이십팔 기가예요. 그리고 키보드의 경우는 백라이트가 들어갔는데, 아, 요 백라이트가 굉장히 완소죠. 어두울 때 키보드에서 빛이 나기 때문에 뭐 따로 조명 이런 것들을 켤 필요가 없죠. 그리고 무게는 일 점 오 킬로그램, 배터리는 제조사 기준으로 약 십이 점 오 시간이 간다고 합니다. 음, 뭐 무난무난하죠. 자, 포트 같은 경우를 보면은 에스디카드 슬롯이 빠졌고 대신에 이더넷 포트가 들어갔어요. 근데 뭐 이거 같은 경우는 저는 둘 다 안 써서 뭐 딱히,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두 개를 안 쓰기 때문에 뭐 뭐가 좋고 나쁘다 뭐 이렇게 얘기하기보다는 본인의 편의상에 따라서 뭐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요즘 이더넷 포트는 많이 안 쓰죠. 그죠? 뭐 에스디카드 슬롯도 많이 안 쓰기도 하고요. 자, 컬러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아요. 그레이가 있고 블랙이 있고 블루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색을 선택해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가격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말씀드린 두 개의 모델보다 조금 더 비쌉니다. 약 오십구만 이천이백 원인데요. 음, 뭐 육십만 원이 조금 안 되긴 하지만 레노버의 모델보다는 한 육만 원 정도가 비싼 가격이죠. 자, 그리고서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노트북입니다. MSI의 모던 시리즈인데요. 씨피유는 에이서의 아스파이어하고 똑같습니다. base clock이 일 점 육 기가헤르츠, 그리고 boost clock이 사 점 이 기가헤르츠고요. 그리고 내장 그래픽은 역시 인텔의 유에이치디 그래픽스가 들어갔고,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뭐 여기 보니까 제일 좋은 것 같기도 해요. 풀에이치디의 십사 인치 아이피에스 패널, 그리고 anti-glare도 들어갔고요. 그리고 힌지가 백팔십 도까지 젖혀지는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램 같은 경우는 디디알포 팔 기가바이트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역시 추가 확장이 가능한 모델이고요. 그리고 저장 장치는 엔브이엠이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키보드는 뭐 당연하게도 백라이트가 이제 들어가 있고, 그리고 무게가 무려 일 점 일구 킬로그램이에요. 어, 지금 제가 말씀드린 모델 중에서 굉장히 가볍죠. 거의 삼백 그램 전후로 가벼운 모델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배터리 같은 경우는 사 셀에 오십 와트 시아워가 들어갔는데 이것 같은 경우는 대략 제조사 기준으로 열 시간 정도가 간다고 합니다. 뭐 레노버가 여섯 시간, 그리고 HP하고 ACER가 약 십이 점 오 시간이 가니까 뭐 그 사이에 뭐 위치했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포트 같은 경우도 뭐 이 정도면은 상당히 무난하다고 볼 수 있죠. 뭐 특이점이 있다고 하면은 타입 C 포트가 두 개가 들어가 있다는 점인데 뭐 이런 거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아, 오히려 좋은 거죠. 자, 그리고 컬러는 단일 컬러 실버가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가격 같은 경우는 좀 비쌉니다. 다른 제품들보다 한 십오만 원 정도 가량이 비싼 것 같은데 칠십사만 구천 원이에요. 음, 뭐 일단은 무게가 굉장히 적게 나가기 때문에 여기서 가격이 상승됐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럼 제가 이렇게 네 가지 제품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장단점을 얘기를 해봐야겠죠. 음, 제가 이렇게 쭉 보니까 첫 번째, 레노버 아이디어 패드 에스 일사오죠. 이 모델 같은 경우에 장점은 가장 저렴한 가격이 장점이고, 그리고 단점은 티엠 패널이 들어가서 시야각이나 여러 가지가 조금 아쉽고, 그리고 일 점 육 킬로그램으로 가장 무겁기도 합니다. 뭐 이것도 아쉬운 부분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배터리 시간이 가장 짧다. 이렇게가 제가 스펙 시트를 보면서 느꼈던 아쉬운 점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HP의 십사 에스, 자, 이거 같은 경우는 뭐 장점은 뭐 너무나 무난한 브랜드, 그리고 너무나 무난한 스펙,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충분히 가성비를 해주고 있다, 뭐 이러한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단점은 딱히 없긴 한데 뭐 백라이트 키보드가 지원이 되었으면은 음, 뭐 이 모델이야말로 굉장히 가성비라고 부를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을 해보긴 하는데 요 백라이트가 빠진 거는 조금 아쉽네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에이서의 아스파이어죠. 어, 뭐 이 모델 같은 경우에 장점은 뭐 무난한 스펙, 그리고 백라이트 키보드, 뭐 요런 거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전체적으로 다 무난해요. 무난하기 때문에 제가 딱히 할 말은 없을 것 같고, 이제 단점으로 보자고 하면은 어 이제 엔브이엠이 백이십팔 기가바이트가 들어갔죠. 그렇기 때문에 뭐 저장장치에서 오는 아쉬움이 있을 수 있겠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MSI의 모던 시리즈가 있죠. 뭐 이 제품의 스펙 시트로 봤을 때 장점은 뭐 가장 얇고 뭐 가장 가볍다, 뭐 이게 정말 가장 큰 강점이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해요. 그리고 성능 같은 경우도 굉장히 무난하죠. 자, 하지만 그만큼 가장 비싼 가격이 좀 아쉬운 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배터리도 뭐 제조사 기준으로 약 열 시간이라고 하니까 아주 장시간을 사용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어, 뭐 이 정도면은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다 드린 것 같네요. 그럼 다시 스튜디오로 뿅! 자, 도움이 되셨나요? 아, 제가 뭐 비록 모든 노트북을 다뤄본 건 아니지만 그래도 유튜브 영상을 촬영하면서 뭐 꽤나 많은 노트북을 다뤄봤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한 경험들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자기 기준에 맞는 노트북을 구매하시는데 조금은 도움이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안 되어서도 뭐 도움이 되었다고 말해주시는 센스. <laughs> 자, 이렇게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는 것 잊지 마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아, 나도 쓰고 싶은 게 하나가 있는데, 아, 그거는 제가 다음에 정식 리뷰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뿅! 어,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어떠한 색을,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어떤 색을, 아르르, boost clock이 일 점 육 기가헤르츠, 그리고 base clock이 아르르, 타임 시포, 뭐 특이점, 뭐 특이점이 밑, 아, 그 에스 일사오, 에스 일사오죠. 그럼 다시, 그럼 다시, 그럼 다시 스튜디오로 뿅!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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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르, 아르, 아, 아, 아르. 그럼 다시, 그럼 다시, 아.